올바른 쓰레기 버리기, 생활 폐기물 버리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소각용 쓰레기입니다. 오염된 종이나 비닐, 휴지, 기저귀, 오래된 이불같이 불에 타는 쓰레기는 재사용 봉투나 소각용 쓰레기 봉투에 담아버립니다. 둘째, 음식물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는 물기를 꼭 짜주세요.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담아서 버립니다. 셋째, 매립용 쓰레기. 불에 타지 않는 쓰레기는 땅에 매립하는데요. 그릇이나 유리, 거울, 조개 껍질류, 또 김장철 쓰레기처럼 불에 타지 않는 쓰레기는 매립용 쓰레기 봉투나 마대에 담아버립니다. 넷째, 재활용 쓰레기. 재활용 쓰레기는 깨끗한 상태로 품목별로 구분해 투명한 비닐에 담아버립니다. 이물질이 묻었을 땐 소각용 쓰레기로 버리는 것 기억하세요. 마지막은 대형 폐기물입니다. 침대, 소파, 책상처럼 부피가 큰 가구들은 마트에서 대형 폐기물 스티커를 사서 붙이거나 이 빼기 앱을 사용해서 편리하게 배출 가능합니다. 모르면 손해, 돈 버는 쓰레기 버리기 팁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자원순환 가게나 지역 읍면 동사무소를 방문하시면 우유팩류 일 킬로그램은 화장지 한 롤과 십 리터 종량제 봉투 한 장, 폐건전지 이십 개는 새 건전지 두 개로 교환됩니다. 또 폐가전 무상 방문 수거 서비스도 편리하게 이용하세요. 생활 쓰레기 불법 소각, 불법 투기, 야적을 목격 시 안성시청 자원순환과로 신고해주세요. 깨끗한 안성, 올바른 쓰레기 버리기가 첫 시작입니다.